40대 정장을 입은 나의 이름은 이명진.
오늘부터
그러나 어느 날 화장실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이야. 수백 번 드나들던 이 상가 화장실 문이 나의 모든 것을 무너뜨릴 지옥의 입구가 될 줄은. 붉은 청소 중 팻말은 내 체면과 나의 비밀이 곧 폭로될 것이라는 사형 선고와 같았습니다. 내 심장이 미친 듯이 날뛰었습니다. 그때 그녀, 오드리 아주머니가 나타났습니다. 그녀는 걸레를 든 채 마치 심판자처럼 나를 노려봤습니다. 급하죠? 이 문이 닫히면 당신은 나에게 모든 것을 바쳐야 할 거야. 그녀의 목소리는 칼날 같았고 나는 굴욕감에 몸이 떨렸습니다. 나는 애원했습니다. 제발 아주머니 살려주세요. 오드리 씨는 문을 열어주었습니다. 하지만 그건 구원이 아니었습니다. 덫이었죠. 들어와. 하지만 명심해. 이 순간 당신은 내 손아귀에 들어온 거야. 볼일을 끝내고 문을 나섰을 때 나는 이미 굶주린 하이에나 같은 오드리의 포로였습니다. 그녀는 나의 넥타이를 잡아채며 속삭였습니다. 커피 한 잔? 아니면 다른 거? 어때, 힘 있어 보이는데. 그녀는 여자 프로레슬러와 같은 잡아먹을 듯한 미소를 보냈습니다. 화장실 맨 끝 청소 도구방을 갈까? 거기도 공간 나오는데 하며 오드리는 나의 넥타이를 개줄 끌듯이 끌었습니다. 나는 그 방으로 오드리에게 이끌려 납치됐습니다. 그리고 오드리는 역시 선수답게 바로 왼쪽 글러브를 나의 바지 안으로 깊숙이 들어와 야구 방망이를 위아래로 흔들었습니다. 이때의 기분은 오타니의 홈런 칠 때 아래에서 위로 퍼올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난 짧은 오타니의 야구 방망이를 경험하고 오드리에게 제안을 받았습니다.
오늘부터 매주 금요일 명진이 너 이리로 와라.